네, 안녕하세요. 공간통찰 보딜리온 도서관입니다. 오늘은 지정학 관련된 책을 한 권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자유주의 세계질서는 붕괴하는가, 밀림의 귀환, 로버트 케이건이 지었고요. 이 책은 지혜의 족보 오태민 작가님께서 지정학 관련된 책으로 좀 추천해 주셨던 책입니다. 그때 여러 가지 책을 추천해 주셨는데 이 책과 내용이 다 비슷해가지고요. 이 책이 좀 얇기도 해서 밀림의 귀환 하나면 지정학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될 것 같습니다. 로버트 케이건에 대해서 잠깐 이제 말씀드리면 예일대학교를 졸업하고 하버드대학교 케너디 스쿨에서 공공정책 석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아메리칸 대학교에서 미국사 박사 학위를 받았고 브루킹스 연구소 선임연구원이었으며 워싱턴 포스트, 뉴욕타임즈 칼럼니스트였습니다. 1984년부터 1988년까지 미국 국무부에서 일했고 포린 폴리시가 주관한 세계적인 사상가 100인에 선정된 바 있습니다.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서문에 책의 모든 것이 담겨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서론 밀림이 돌아오고 있다. 여기에서 제가 중요하다고 형광펜으로 칠한 부분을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이 주도하는 자유주의 세계 질서는 자연스럽게 발생한 현상이 결코 아니었다. 천년에 걸쳐 진화해온 과정의 종결도 아니고 보편적인 인간의 욕구가 실현된 필연적인 결과도 아니었다. 지난 70년 동안 무역은 비교적 자유로웠고 개인의 권리도 점점 더 존중하게 되고 국가들 간의 비교적 평화로운 협력이 이루어졌다. 자유주의 질서의 핵심적 요소들이 실현되었다는 뜻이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은 역사적으로 볼 때 아주 이례적인 현상이다. 수천 년을 거슬러 올라가는 인류의 역사는 1945년까지만 해도 전쟁, 폭정, 가난으로 점철되어 있었고 민주정체는 너무나도 희귀해서 거의 우발적으로 등장한다고 여겨질 정도였으며 풍요는 막강한 권력을 행사하는 소수가 누리는 사치였다. 우리 시대에도 그 나름의 참상과 학살과 억압과 야만성이 없지는 않았다. 하지만 가까운 과거의 기준을 포함해 역사적인 기준에 비추어 볼 때 비교적 낙원 같았다. 1500년부터 1945년까지의 기간 동안 세계의 최강대국들, 유럽의 강대국들 간의 전쟁이 일어나지 않은 해가 거의 없었지만 1945년 이후로 강대국 사이에 전쟁은 일어나지 않았다.
미국과 소련 간의 냉전은 평화롭게 막을 내렸다. 역사적으로 아주 드문 사례다. 한편 최근 발생한 비교적 규모가 작은 전쟁들로부터 비롯된 사망자 수는 급격히 줄었고 폭력적 충돌에서 비롯되는 모든 종류의 사망도 줄었다. 제2차 세계대전 종전 이후로 세계는 전례 없는 풍요의 시대를 구가해왔다. 2007년에서 2008년 금융위기 때 주춤하긴 했지만 70여 년 동안 세계 GDP는 한 해 평균 35% 성장했다. 1945년 이후로 세계 40여억 명의 인구가 빈곤에서 벗어났다. 1939년 한 줌에 불과하던 민주정체 정부의 수는 오늘날 100여 개에 이른다. 전 세계적으로 개인의 권리가 신장되면서 국가의 힘은 제약되었고 존중받는 개인의 권리는 확장 일로를 걸어왔다. 오늘날 자유주의 세계 질서라고 일컫는 현상은 유럽과 미국의 대학가와 포퓰리스트 세력 사이에서 그리고 심지어 백악관에서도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다. 이 경이로운 시대에조차 사람들은 이기적이고 탐욕적이고 잔인하고 격정과 무지에 눈이 멀다. 그게 인간이라는 뜻이다. 하지만 무엇과 비교해서 그렇다는 건지가 문제이다. 근 수십 년 동안 우리가 목격한 세계보다 더 나은 세계를 상상하기는 가능하겠지만 아무도 아직은 이를 실제로 경험해보지는 못했다. 지금 이 세계의 결함에 대한 비판이 아무리 정당해도 역사와 인간의 본성에 대한 현실적인 인식을 토대로 한 비판은 아니다. 우리는 현재의 세계 질서의 결함을 찾아내고 이보다 낫기를 바라지만 현재의 세계 질서를 대체할 가능성이 높은 대안은 이보다 훨씬 처참하리라는 생각조차 하지 못한다. 역사를 성장과 쇠락의 끊임없는 순환으로 간주하는 다른 문화권들과는 달리 우리는 역사의 방향성과 목적이 있다고 본다. 우리는 경제적, 정치적 발전 단계가 존재하며 풍요와 민주정치는 연관되어 있다는 현대화 개념을 믿는다. 계몽주의 후손인 우리는 지식의 확장과 물질적인 진보는 인간의 행동의 개선과 도덕적 진보와 병행한다고 믿는다. 마르크스를 비롯한 여러 이론가들은 경제 발전의 단계가 정치 발전의 원동력이라는 점을 터득했다. 그는 모든 사회에 공통적인 진화의 패턴이 존재하는데 이는 인류의 역사는 보편적으로 자유민주 정치의 방향으로 나아간다라고 했다. 따라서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는 여정에서 이따금 장애물도 만나고 먼 길을 돌아가야 할 때도 있지만 역사의 진보는 필연적이라고 믿게 되었다. 그러나 인류의 진보라는 개념은 낭설이다. 지난 20세기를 돌이켜봐도 기술적 진보와 지식의 확장은 우리 삶을 물질적으로 향상시켜 주었으나 인간의 행동을 완전히 개선하지는 못했다. 역사는 계몽을 향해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가는 진보라고 간주되지도 않았다.
자유주의를 향한 꾸준한 진보도 존재하지 않았다. 자유주의적 정부는 18세기에 먼저 영국에서 그리고 미국에서 불꽃처럼 등장했고 뒤이어 프랑스 혁명에서 영감을 받아 19세기와 20세기에 유럽 일부 지역에서 등장했다. 그러나 자유주의가 성장하면서 근대 경찰국가도 동반 성장했다. 18세기 말 오스트리아, 프로이센, 러시아에서 탄생한 경찰국가는 19세기와 20세기에 꾸준히 그 면모가 다듬어졌다. 그러나 그렇게 했다. 인류 역사상 최악의 참사가 우리 조부모 생애 동안 일어났다. 겨우 75년 전 히틀러는 유럽을 초토화시키고 스탈린은 강제적인 집산정책으로 수백만 명을 굶주리게 하고 일본군은 난징에서 학살과 강간을 자행하고 수백만 명이 동부와 중부 유럽에 설치된 가스실에서 처형되고 미국은 일본 도시에 원자폭탄을 투하하고 있었다. 그러나 비교적 평화롭고 풍요로운 민주정체를 몇십 년 동안 누리고 나서 대부분은 인류가 근본적으로 변했다고 확신하게 되었다. 전쟁, 빈곤, 폭정, 개인의 잔혹함과 집단적 잔혹함, 부족주의와 인종차별주의로 점철된 천년을 보내고 나서 갑자기 몇십 년이라는 짧은 세월에 걸쳐 인간의 본성이 덜 폭력적이고 덜 호전적이고 보다 남을 배려하고 개방적으로 변했다고 생각하게 되었다. 지난 70년에 걸쳐 우리는 기술 부분뿐만 아니라 인류의 측면에서도 놀라운 진보를 목격했다. 그러나 이러한 진보는 그 어떤 것의 최고점도 아니었다. 이는 진화의 산물도 확장하려는 지식과 기술 발전의 산물도 상거래 확대의 산물도 아니며 인간의 기본적인 본성이 변했기 때문은 더더욱 아니다. 이는 전장을 포함해 독특한 역사적 산물에 따라 결정되는 독특한 여건들이 만들어낸 결과이다. 현재의 세계 질서가 자유주의, 민주정체, 자본주의를 선호한 이유는 단순히 그러한 체제가 옳고 더 바람직하기 때문이 아니라 아마 1930년대에도 이러한 체제는 옳고 바람직했다. 1945년 이후로 세계에서 가장 막강한 나라가 자유민주정체와 자본주의를 토대로 한 국가였기 때문이다. 자유주의자들이 진보라 일컫는 대상은 미국의 힘이 구축한 지리적, 지정학적 공간 내에서 자유주의를 수호함으로써 가능해졌다. 이는 보편적인 역사의 필연적인 전개가 아니었다. 그와는 정반대로 자유주의 질서의 탄생은 역사와 인간의 본성에 맞서는 행위였다. 현재의 질서는 인위적인 산물이고 지정학적 관성의 힘에 따라 변할지도 모른다. 자유주의 질서는 정원과도 같다. 인위적이고 늘 자연의 위협을 받으며 정원을 보존하려면 정원의 안팎에서 집요하게 정원을 훼손하고 압도하려는 넝쿨과 잡초들에 맞서 끈질기고 중단 없는 투쟁을 전개해야 한다.
한때 경제적으로 성공하면 결국 국민이 정치적 자유화를 요구하게 된다고 믿었지만 여전히 독재체제는 억압적인 정부와 딱히 양립 불가능하지 않은 국가자본주의를 성공적으로 실행하고 있다. 지금 계몽주의에 반하는 잠재력이 모스크바, 부다페스트, 베이징, 테헤란, 카이로, 서유럽 일부 지역 그리고 75년 전 자유주의를 위기에서 구했던 나라에서조차 꿈틀대고 있다. 자유주의 질서가 안팎으로 수많은 위기에 직면하고 있지만 미국 국민과 정치 지도자들은 이에 과거처럼 대응하지 않았다. 이 추세를 역전시킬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되지 않았다. 그러나 자유주의 질서의 내구성에 대해, 심지어 바람직한지 여부에 대해 심각한 회의가 훨씬 만연해 있다. 미국 정치에 적대적인 지역들에서 민주정치가 뿌리를 내리도록 하려는 포괄적인 노력을 통탄하면서 절제라는 새로운 정책을 내세운다. 자유주의 세계 질서를 뒷받침하는 정책은 미국인들에게 과도한 세금 부담을 안겨주고 지치게 만들었지만 미국인에게도 다른 이들에게도 아무 도움이 되지 않았다고 그들은 주장한다. 해외 개입의 축소에 대한 미국 국민의 요구는 지난 30년 동안 점점 강력해져 왔다. 그러한 요구는 이라크 전쟁과 아프가니스탄 전쟁보다도 먼저 존재해왔고 진주만 공격 이후로 미국 영토에서 벌어진 최악의 사건인 2001년 9월 11일 테러 공격과 급진 이슬람 테러리즘의 끊임없는 위협과 북한, 이란, 중국, 러시아로부터 위협이 점점 강해진다고 인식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정서는 지속되었다. 오늘날 미국인은 자국이 무엇 때문에 세상 만사에 그토록 깊이 관여하고 중동과 같은 구제불능의 지역에 인명과 돈을 쏟아부어야 하며 무엇 때문에 독일, 일본, 남한 같은 부유한 동맹국들이 자국을 지키기 위해서 국방의 부담을 더 짊어지지도 않으며 미국은 무엇 때문에 자국의 경제와 안보 이익과 직결되지도 않는 문제들 때문에 전쟁을 감수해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생각한다. 미국이 세계와 연결된 다리를 끊고 바깥 세상과 단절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오늘날 미국의 외교 정책에 대해 비판적이거나 회의적인 이들은 대부분 미국이 정상 국가처럼 행동하기를 바랄 뿐이다. 역사상 그 어떤 나라도 제2차 세계대전 이후의 미국보다 인류가 처한 여건에 대해 기꺼이 책임을 받아들이거나 세상사에 깊이 관여하지 않았다. 역사상 미국 말고 그 어떤 것에 대해서 일말의 책임이라도 느낀 나라는 극히 드물다. 대부분의 나라들은 주저하지 않고 자국의 협소한 국익을 우선시한다. 미국은 이런 면에서 매우 비정상적이었다. 비정상적인 자유주의 질서를 보존하기 위해서 도덕적, 물질적으로 대단한 책임을 기꺼이 감수했다는 점에서 말이다.
지금까지 해온 역할을 계속하지 않음으로써 치러야 할 비용과 위험이 훨씬 크다고 지적할 수 있지만 증명하기는 어렵다. 요즘 미국은 이 자유주의 질서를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에 골몰하고 있다. 날마다 지불하는 비용은 눈에 보인다. 하지만 이 질서를 유지하지 않으면 치러야 하는 비용은 결코 확실히 알 길이 없다. 행동에 따르는 위험과 비용은 가시적이지만 행동하지 않는 데 따르는 비용과 위험은 예측하기 훨씬 힘들고 증명하기는 불가능하다. 어쩌면 과거에서 지침을 찾는 게 최선의 방법일지도 모른다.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제가 이 책에서 가장 감명 깊게 읽었던 부분은 자유라는 거는 그냥 쉽게 얻어지지 않는다는 부분이죠. 오히려 가만히 두면 인간의 주변 환경은 밀림처럼 변하고 인간은 오히려 독재에 쉽게 빠진다는 것입니다. 미국처럼 자유주의를 굳건히 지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며 정원을 가꾸듯이 항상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관리하고 그 다음에 그 독재의 위험, 그 밀림이 다가오는 위험으로부터 항상 경계를 하고 자유를 지키려는 어떤 굳건한 의지가 있어야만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 서문의 뒷부분에서도 말했지만 지금 세계에서 가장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있는 미국조차에서도 거기에 대한 어떤 회의가 많이 있습니다. 국민들 사이에서도 정치가들 사이에서도. 그러니까 왜 세상 만사에 다 관여를 하냐 이 부분이죠. 왜 돈을 다 쓰고 그리고 무역 적자를 일으키면서까지 어떤 세계 정세에 관여를 하냐. 그리고 미국의 어떤 젊은 군인들을 또 잃기도 하죠. 그런 비용들이 이제 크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 지출이. 그렇지만 여기에서 작가는 말합니다. 눈에 보이는 비용 말고 우리가 행동하지 않았을 때, 즉 미국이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세계 정세에 관심을 갖지 않고 세계의 어떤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지 않고 그런 것들을 아예 끊었을 때, 관심을 갖지 않았을 때, 그때 과연 미국과 또 그리고 미국의 우방국들과 세계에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어떤 피해가 발생할지, 어떤 총체적인 비용이 발생할지에 대해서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 그런 비용들이 지금 눈에 보이는 비용들보다 훨씬 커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미국 국민들도 뒤늦게 후회를 하고, 아, 우리 미국이 미국뿐만 아니라 세계 우방국들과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국가들에게 지속적으로 도움을 주는 게, 그것이 오히려 미국에도 그것이 자국의 이익이었구나. 이런 것을 나중에 뒤늦게 깨달을 수도 있다라는 어떤 그런 우려를 막판에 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밀림의 귀환이라는 이 지정학 관련된 책을 읽으면서 느낀 바는, 투자로 연결을 시켜서 느낀 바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이제 세상은 이 작가의 우려대로 다시 1945년 전 그 머나먼 과거로 돌아가서 밀림이 귀환할 겁니다. 독재 정치가 있고 폭력이 난무하고 과거로 돌아가는 거죠. 인류의 역사가 항상 진보한다고 학자들 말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리고 나중에 중국과 대만이 또 지정학적인 어떤 이슈가 발생을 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세계는 미국이 만들어낸 어떤 이런 70년간의 어떤 평화로운 시기를 마감하고 다시 혼란과 어떤 전쟁, 또 밀림으로 귀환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때 비트코인이라는 화폐는 그 힘을 더 발휘할 것이고, 지정학적 어떤 리스크와 어떤 국경을 넘어서 그 가치를 사람들이 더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질수록 비트코인이 힘을 낼 것이고, 우리가 비트코인에 투자를 해야 하는 어떤 당위성은 명확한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세계는 이렇게 밀림으로 귀환하지만 미국은, 그 아메리카 대륙은 굳건히 그들이 여태까지 만들어 왔던 그 자유민주주의라는 어떤 정원을 굳건히 잘 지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안에 있는 미국 기업에 더 투자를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다시피 미국은 지정학적으로도 유라시아 대륙과 멀찌감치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지정학적으로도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 있고, 그리고 미국을 제외한 전 세계가 밀림이 귀환을 할 때 미국은 지금처럼 자유민주주의를 잘 수호할 것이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이런 기업들은 더더욱 상대적으로 다른 세계 국가의 기업들보다 승승장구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정학 리스크가 커질수록 어떤 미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투자를 더 비중을 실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끝으로 <clears throat> 이런 책을 또 소개를 해주고 어떤 지정학 이슈가 앞으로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어떤 이슈를 제기해 주신, 그리고 좋은 책을 소개해 주신 지혜족보 오태민 작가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